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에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그때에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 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아멘. 네, 나눠드린 유인물 다 받으셨죠? 네, 그 유인물 보시면서 또 어, 화면 어, 피피티를 보시면서 함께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 성경 개론 이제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어떠세요? 들으실만 하십니까? 네. <laughs> 아니, 성경만 보기도 머리 아픈데 왜 이런 것까지 다 해야 됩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 성경을 더 깊이, 더 자세히 알기 위함입니다. 성경을 오해하지 않고 잘 이해하기 위해서 그 주변에 관계된 것들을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죠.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와의 직접적인 그런 암도 필요하겠지만 그 사람의 뭐 인생 과정, 그 사람의 배경, 그 사람의 상황들을 알면 그 사람을 더 잘 이해하는 것처럼 우리가 성경을 조금 더 깊이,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주변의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성경을 잘 이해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게 다 끝난 다음에 이거를 뭐 다 시험 보고 이러진 않으니까요. 마음 편히, 네, 마음 편히 가볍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성경의 형성, 성경이 어떻게 우리에게 왔는지 살펴봤고, 지난주에는 구약에 대해서 전체적인 틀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신구약 중간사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구약과 신약의 중간의 역사죠. 신구약 중간사가 뭐냐? 구약의 마지막 책이 무엇입니까? 네, 말라기입니다. 말라기부터, 말라기서부터 신약의 이 세례 요한이 등장할 때까지의 역사, 그때의 역사를 신구약 중간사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라기 선지자가 기원전 사백이십 년경에 활동을 했으니까 그때로부터 한 사백 년 정도, 길게는 사백삼십 년 정도의 역사를 신구약 중간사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때는 하나님이 침묵하신 시기라고 흔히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성경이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 개신교의 입장에서 이때는 정경이 없습니다. 선지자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침묵하신 하나님의 침묵의 시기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하나님이 침묵하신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이 침묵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하셨습니다. 그것이 신구약 중간사의 의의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것들을 준비하셨냐? 먼저는 이제 언어를 준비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 한국말을 쓰는 사람들이 미국말을 쓰는 사람들에게 언어를 전달하는 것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언어를 통일시킵니다. 헬라어로 언어를 통일시키는 작업이 이때 이루어지죠. 그 다음에 도로를 닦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들고 신속하게 이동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해요? 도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로마를 중심으로 도로를 닦는 일이 이 시간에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회당이 준비가 됩니다. 아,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면서 유대인들이 여러 나라에 흩어집니다. 그리고 그 유대인들이 이제 회당을 세우게 되죠. 그리고 그 회당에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신약 시대에 오면 이 닦여진 도로를 통해서 이 통일된 이 언어를 가지고 이 각 나라의 회당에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침묵하셨고 하나님이 아무 일도 안 하셨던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뒤돌아보니까 어때요? 야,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일하시고 계셨구나. 하나님이 이때를 위해서 수많은 일들을 행하셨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나중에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시간이 존재하지요. 하나님이 아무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이 경험되어지지 않는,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좀 멀어진 듯한 시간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어떻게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아, 이 시간 동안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하나님이 준비하셨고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셨구나. 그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신구약 중간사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여전히 통치하고 계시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심을 이 신구약 중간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신구약 중간사를 보는 하나의 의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신구약 중간사의 의의가 무엇이냐? 신약의 배경이 되는 그 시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약 시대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다 역사적인 그 흐름 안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신구약 중간사를 이해하는 것이 신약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신약의 여러 가지 상황들, 여러 가지 그런 정신들, 여러 가지 그런 정치적인 모습들, 그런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신구약 중간사의 역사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것들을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를 아는 게 중요하다고요? 신구약 중간사를 아는 게 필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 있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 기간에 이 사백 년의 시간 속아, 시간 동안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그거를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구약에 대해서 이제 쭉 어, 개론을 살펴보았는데요. 한번 다시 띄워 주십시오. 네, 창조 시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의 내용에 창조에 관한, 창조 시대에 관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족장을 중심으로, 네 명의 족장을 중심으로 한 족장 시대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애굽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애굽에 들어갔다가 출애굽하면서 어떤 시대가 펼쳐집니까? 광야 시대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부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이 광야 시대에 쓰여진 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광야 시대가 끝이 나고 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본격적으로 사사 시대가 시작이 되죠. 그래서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가 이 사사 시대에 관련된 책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사 시대가 끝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왕이 다스리는 왕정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이렇게 어, 관련된 책들이 이 왕정 시대에 쓰여졌고요. 이 왕정 시대가 어, 이어지면서 분열 왕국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갈리게 됩니다. 그러, 그러다가 이 북이스라엘은 어느 나라에게 망합니까? 앗수르에게 망합니다. 그 당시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망하게 되고 이 앗수르가 이 바벨론에게 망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남유다가 어느 나라에 망합니까?
바벨론에게 망하게 됩니다. 어느 나라, 어느 나라요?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면서 어떤 시대가 펼쳐집니까? 포로 시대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 포로, 이 차 포로로 끌려가지요. 그러다가 이 바벨론이 이 페르시아라는 이 제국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이제 바사라고도 하죠. 이 페르시아에 의해서 망하게 되고 페르시아는 이 이스라엘을 다시 본국으로 어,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일 차 귀환, 이 차 귀환, 삼 차 귀환이 시작이 되면서 이렇게 포로 시대가 어, 마무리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 구약이 마무리될 때 그 지역을 다스렸던 제국은 어떤 제국이에요? 어떤 제국입니까? 페로 시작하는데 페. 네, 페르시아. <laughs> 네. 페르시아. 아, 이해가 되시죠? 원래 아수르였다가 아수르에서 바벨론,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바벨론이 페르시아에게 망합니다. 그래서 이 구약이 끝날 때쯤은 이 페르시아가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다. 그 페르시아의 중간 지점에서 구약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중간사, 중간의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페르시아가 이백 년간 그 지역을 다스리게 됩니다. 어떤 나라, 어떤 제국이요? 페르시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 페르시아 전에 어떤 제국이요? 바벨론. 그렇죠? 바벨론, 그 다음에 페르시아. 네, 이렇게 하다가 이제 혜성같이 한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그 사람이 누구냐? 알렉산더라는 인물 들어보셨죠? 네, 알렉산더가 이제 마게도냐 출신인데요. 거기서 이제 그리스를 통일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스를 통일한 다음에 소아시아와 레바논과 이집트와 그리고 페르시아, 인도 북부까지 그 차례로 정복하면서 고대 제국을 이제 하나의 거대한 제국으로 통일시키게 되지요. 그것을 바로 헬라 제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제국이요? 헬라 제국. 그래서 페르시아 다음에 헬라 제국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피피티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피피티를 보여주시면, 네, 다음 화면 보여주시면 바벨론, 네, 바벨론 제국이 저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 보여주시면 페르시아, 네, 페르시아 제국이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 헬라 제국, 굉장히 넓은 지역을 헬라 제국이 다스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헬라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리스라는 말인데요. 그래서 이때부터 헬라 정신, 헬라 철학, 헬라 문화가 이 지역을 지배하지요. 다르게 표현하면 그리스 정신, 그리스 문화, 그리스 사상이 그 지역의 지배적인 사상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헬라 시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리스 문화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스 정신과 그리스 철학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시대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알렉산더가 이 서른세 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이제 죽게 돼요. 그런데 이제 아들이 없이 죽었기 때문에 이 거대한 헬라 제국이 네 개로 이제 나눠지게 됩니다. 이 네 개로 나눠지는데, 아, 그 중에서 이 유대 땅은, 어, 어떤 왕조가 다스립니까? 유인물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셀레우코스라는 제국이 그 유대 땅을 다스리게 돼요. 예, 화면을 보여주시면, 예, 저 위쪽, 예, 저게 뭐 자주색인가요? 예, 셀레우코스 왕조가 유대 지역을 다스리게 되는데 강력한 헬레니즘 정책을 펴게 됩니다. 그래서 헬레니즘 정책을 폄으로 말미암아 헬레니즘 사상, 헬레니즘 문화를 강조하지요. 그리고 성전을 더럽힙니다. 성전 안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돼지 피를 막 뿌리기도 하고 성전을 막 더럽히는 거예요. 그것을 보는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성전은 정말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한 건데 성전을 막 이렇게 더럽히니까 가만히 있지 못하고 혁명을 일으키게 되지요. 그것을 무슨 혁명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마카비 혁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뭐 한번 들으시고 잊어버리시면 됩니다. 예, 이런 용어들은 다 잊어버리시면 됩니다. 아무튼 아, 유대인들이 성전이 더럽혀지는 것을 보고 혁명을 일으켰다. 아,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탈환을 해요. 그리고 더럽혀진 성전을 청소하죠. 제우스 신상을 다 철폐하고 돼지 피로 물들인 성전을 다 닦고 성전 청결 작업을 펼치게 됩니다. 그 날을 기념해서 유대인들이 수전절이라는 명절을 지키게 돼요. 그러니까 수전절이라는 명절은 구약에 나오는 등장하는 그런 절기는 아닙니다. 예, 중간사에 등장하는 절기예요. 그래서 신약에 보면 요한복음에 보면 이 수전절 절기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굉장히 의미 있게 지키는 절기 중에 하나인데요. 이 수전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중간의 역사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럽혀진 성전을 다시 탈환해서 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그것을 지키는 절기로 수전절을 유대인들이 그 이후로 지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스몬 왕조가 이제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왕조는 이제 백 년 동안을 유지하게 되죠. 그래서 백 년 동안 독립적인 왕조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헬레니즘 그런 문화를 기반으로 한 이 헬라 시대는 점점 힘을 잃게 돼요. 그러면서 어떤 제국이 급부상하느냐? 로마 제국이 급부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로마에 의해서 이 하스몬 왕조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로마에 의해서 다시금 이제 왕조가 무너지게 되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제국의 흐름, 제국의 역사를 보여주는 것이 오늘 아까 읽은 다니엘서 이 장 말씀인데요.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삼십이 절 보시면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이 머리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네, 이 머리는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가슴과 두 팔은 뭘로 되어 있습니까? 은이요. 이 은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바사, 페르시아를 가리키는 이야기죠. 배와 넓적다리는 뭘로 되어, 되어 있습니까? 놋으로 되어 있습니다. 놋은 어떤 제국이요? 헬라 제국, 그리스 제국을 이야기합니다. 삼십삼 절 보시면 그 종아리는 쇠로 되어 있어요. 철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것은 어떤 나라를, 어떤 제국을 이야기합니까? 로마를 이야기하지요. 네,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 그러니까 쇠와 진흙이 섞여 있습니다. 그것은 로마 제국 이후에, 이후에 또 나라들을 어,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꿈을 꾸는데요. 그 꿈에 이 신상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상이 무슨 의미인지 다니엘을 불러서 해석을 하는데 다니엘이 이렇게 풀어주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 나라들이 일어날 텐데 이런 나라들이 앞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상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을 통해서 앞으로 이렇게 이어질 제국들에 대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통해서 바벨론, 그 다음에 바벨론 다음에 네, 페르시아 바사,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헬라, 헬라 그리스, 그 다음에 로마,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제국의 건설이 있다라는 것을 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약 시대가 시작될 때는 어느 나라가 다스리고 있었습니까?
신약이 시작될 때는 그렇죠, 로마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는 로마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치 그리고 법은 로마의 지도 아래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정치와 로마의 제도, 로마의 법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사람들의 정서나 사상은 헬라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즉 알렉산더로부터 시작된 그리스 정신과 그리스 사상이 이미 그들에게 지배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헬라어로 번역이 됐죠. 칠십인 역이라고 하는 헬라어 성경도 번역이 되고 당시 사람들의 언어와 정신이 온통 헬라화 됩니다. 이것을 로마는 그냥 그대로 수용했어요. 그대로 수용을 하면서 그것을 받아들이죠. 그래서 나라는 로마가 다스렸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의 사상과 그들의 정신은 이 헬라가, 그리스가 지배하고 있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 신약이, 어, 신약의 성경의 배경이 되는 그 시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이해합니다. 로마의 정치, 로마의 법, 로마의 제도를 이해해야 되겠고요. 또 하나는 그리스 문화, 그리스 철학, 그리스의 가치, 그리스의 사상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것이 신약 성서의 배경이 되는 것이죠. 두 가지 뭐라고요? 로마의 법, 그리고 그리스의 철학, 그리스의 사상, 이 두 가지를 이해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그리스 사상에 대해서만 살펴보기로 하고요. 이 그리스 문화에 대해서만 살펴보기로 하고 다음 주에 이제 로마의 정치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 문화의 특징이 뭘까? 간단하게 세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그들 가운데 지배적으로 있었던 사상, 철학, 문화가 무엇이었는가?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무엇입니까? 다신교예요. 다신교. 그러니까 그리스 사상 안에는 여러 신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느냐? 바울이 아덴에서, 아테네죠. 그리스 아테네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뭐가 가득합니까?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그리스 문화는 기본적으로 네, 다신교입니다. 다신교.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도 보십시오. 밑줄 그은 데 보시면 범사에 뭐가 많습니까? 종교심이 많아요. 왜요? 다신교 문화니까 종교심이 많은 거예요.
네, 그리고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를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뭘 봅니까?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게 됩니다. 신이 너무 많아요. 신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젠 어떤 신까지 등장하느냐? 알지 못하는 신도 등장하는 거예요. 신은 신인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 신은 알지 못하는 신, 이렇게 할 정도로 신이 굉장히 많았던 그런 시대가 이제 바로 이 헬레니즘, 이 그리스 문화의 영향을 받은 시대다, 이렇게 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문화의 첫 번째 특징은 다신교다, 이렇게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그리스 문화의 두 번째 특징은 무엇입니까? 인간 중심이에요. 인간 중심. 그리스 철학자 중에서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합니다. 너 자신을 알라. 한마디로 인간을 알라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리스 철학은 신 중심이 아니라 무엇 중심입니까? 인간 중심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세계의 중심이에요. 그것이 그리스 문화의 특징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르네상스 시대에 인본주의가 태동을 하는데 이 인본주의의 뿌리가 이 그리스 문화입니다. 역시 인간이 중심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뭐를 찾습니까? 지혜를 찾아요. 인간의 지혜를 찾습니다. 이 헬라 문화는 기본적으로 인간의 지혜를 찾는 인간 중심의 문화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 문화의 세 번째 특징은 이원론입니다. 이원론. 한마디로 이 땅의 세계와 천상의 세계를 분리해서 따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의 원형이 어디 있습니까? 하늘에 있어요. 천상에 있습니다. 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부정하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있는 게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하지 않아요. 왜요? 그 원형은 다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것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체를 영혼의 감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육체는 영혼을 감옥, 가두는 감옥일 뿐이다. 그래서 이 육체에서 빨리 벗어나는 것을 의미 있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가장 위대한 죽음은 무엇이냐? 명분 있는 죽음이에요. 명분 있는 죽음. 죽음은 육체에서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명분을 가지고 육체에서 벗어나는 것을 가치 있다 여겼습니다. 그러면 가장 가치 없는 죽음은 어떤 죽음일까요? 그냥 늙어서 죽는 것, 그냥 자연적으로 죽는 것을 가장 가치 없는 죽음이라고 그들은 생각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은 어, 전쟁에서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전쟁이라는 명분을 통해서 죽는 것을 굉장히 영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는 용사들이 많지 않습니까? 스파르타, 예, 굉장히 용맹스러운 그런 전사들이 많았던 그런 어, 지역이 그리스 지역입니다. 그것이 그리스 정, 정신이죠.
그래서 육체를 더럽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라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분이 이 더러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올 수 있을까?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그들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당시 가장 골치 아팠던 이단이 영지주의인데, 이 영지주의니 바로, 영지주의가 바로 이 이원론에 입각한 그런 이단입니다. 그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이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사람들이에요. 그건 있을 수 없어요. 이 더러운 육체를 입고 하나님이 오신다? 그것은 그들에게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은 육체를 악한 것으로 보게 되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극단의 생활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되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금욕주의가 발달을 합니다. 왜요? 육체는 더러운 거니까, 육체는 악한 거니까, 육체는 타락했으니까 이 육체를 괴롭히는 거예요. 이 육체를 못 살게 구는 겁니다. 그래서 금욕, 극단적인 금욕과 고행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밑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다. 그러니까 금욕주의가 유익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그 시대의 사람들은 그리스 문화에 입각한 금욕주의적인 생활을 많이 했던 것이죠. 이 금욕주의는 유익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또 하나는 쾌락주의입니다. 육체가 더러운 거니까, 어차피 육체는 썩어질 거니까 육체를 함부로 함부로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를 막 굴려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이 음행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삼 절 보십시오. 십삼 절 밑줄 그은 데 보시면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시 사람들이 이 쾌락주의, 이 음행을 굉장히 쉽게 여겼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것을 위해서 우리 몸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이 금욕주의와 쾌락주의가 서로 다른 것 같지만 사실 그 뿌리는 뭐예요? 그 뿌리는 영지주의고 이원론이고 그 뿌리는 그리스 문화와 그리스 사상, 헬라 사상이 그 뿌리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신약 시대가 바로 이런 시대예요. 그리스 문화와 철학과 사상이 가득 사람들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던 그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사도들이 그 땅에서 복음을 전했고 그 땅에서 많은 사역들을 펼쳐 나가게 된 것이죠.
오늘은 어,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만 보고요. 다음 주에는 로마의 제도와 로마의 법에 대해서 예, 살펴보고 더 나아가 유대의 사 대 종파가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에세네파와 열심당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다음 주 중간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